시작. 천천히 해, 천천히. 은석아 잽 내면서 들어가야 돼. 잽 내면서. 성식이 니꺼 하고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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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야, 날도 더운데 손 주고받고 끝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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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격전으로. 그렇지. 은석 힘들고 맞출라 그러지 말고 손 내면서 그냥 전략만 짜. 그렇지. 은석이야 흔들면서 흔들면서 형식 빨리빨리 끊어주고. 경량급 같이 해봐 빠르게. 그렇지. 날 더운데 뭐 하는 거 후딱하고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은석아. 그렇지. 짜임새만 브레이크 떨어지고 훅으로 걸면서 짜임새만 짜임새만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그렇지. 그렇지. 전략만 짜 그냥. 그렇지. 형식이도 따다다닥 끊는 것만. 그렇지. 니는 헤비급인데 빠른 거야. 니는 엄청 빠른 거야 지금. 그렇지. 요 정도 유지하면서 해봐. 은석아 흔들면서 걸어야 직선으로 안 돼 형한테. 그렇지. 그렇지. 직선은 위에 주고 흔들면서 흔들면서. 그렇지. 이 스타일로 하면 안 돼. 약간 네가 너도 이건데. 그렇지. 흔들면서 들어가야 돼. 약간 바꿔줘야 돼. 그렇지. 자, 브레이크 떨어지고. 은석 흔들면서 걸어. 몸통으로 가. 몸통부터 걸고 들어가. 몸통부터. 그렇지. 자, 브레이크 떨어지고. 성식이 뻗으면서 그냥 차단시키라니까 은석이 못 들어오게. 치고 박은 거야. 은석아 걸어 걸어. 잽 주다가 훅 주다가 잽 주다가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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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 거기 몸통 나오고 하다다다로 가야 돼. 네 스타일 너도 쏘는 스타일인데 약간. 그렇지. 브레이크 떨어지고 힘 빼고 힘 빼고 가볍고 빠르게 많이 움직이면서. 그렇지. 그러면 딱 이렇게 해서 두세 개 더 하면 그렇지. 같이 걸어줘야 돼. 이걸로 안, 안 먹혀. 음. 더운데 푸다닥하고 가자. 불 끄자. 불 꺼. 씨. 아우 오케이. 어.
어. <laughs> 쉬운 운동했는데.
빠르게 빠르게 푸다닥 푸다닥 당나귀 치듯이. 그렇지. 광훈형 움직임 있잖아. 푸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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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다닥. 그렇지. 은석아 어깨 털고 어깨 털고 세게 충격 주려 그러면 뭔 말인지 알잖아. 방망이 안 돌아간다니까. 그렇지. 흔들면서. 그렇지. 그거야. 그거. 그렇지. 그렇지. 지저분하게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딱 이 정도 유지하면서. 자, 스톱. 다시 또 스타일만 살려. 스타일. 성식이도 따다다닥 소금탄 쏘듯이 경량급 애들 따다다다닥 쏘잖아. 그렇지. 그렇지. 따다다다닥 앞에서 끊고 나가고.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후다닥하고 가야지. 그렇지. 은석이 빠진다. 하이 잡잖아. 성식아. 바지도 넣어주고 은석. 자, 브레이크. 그렇지. 나올 수밖에 없어.
One two body, 민석아 one two body. 그렇지, 은석아 body. 그렇지. 그렇지. 반칙 뜯어주고 목 들지 말고. 그렇지. 머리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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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딱. 그렇지. 그렇지. 들어갔다. 오케이. 그렇지. 같이 주고받고 요 정도 딱 유지하면서 해봐. 몸싸움 나올 수밖에 없어. 클린치 다질 수밖에 없다고. 그렇지. 또 떨어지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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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석아 먼저 잽으로 잽으로 짝좀 주면서. 그렇지 그렇지. 안 맞아도 돼. 자꾸 맞히려 그러면 그래. 자, 브레이크. 자꾸 낄 수밖에 없어. 형식형 스타일이. 그렇지. 형식형. 그렇지. 조금 작게 치면서. 자, 브레이크 떨어지고. 거기서 그냥 쳐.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게 쳐. 작게. 그렇지. 빨리빨리 줘야지. 어느 정도 치니까 걸잖아. 그렇지. 그렇지. 은석이 나올 때 하나 둘 셋. 하나 둘 걸어. 걸어야지 은석아. 그렇지. 자, 브레이크 떨어지고. 그렇지. 또 먼저 먼저 먼저. 빨리빨리 움직여. 이 분이야 이 분. 고 잘 들어간다 형식이. One body one two 잘 들어간다. 아래. 그렇지. 또 올라가야지 또. 은석이가 바보냐. 한 번 이상 안 속지 또. 위아래 줬다가 속여야지. 속, 그렇지. 속여야지. 셋업. 그렇지. 은석이 나오면 안 돼. 스톱. 라스트 한 번 더? 어. 마지막에 어, 단속 안 되니까 한번 걸리네. 오늘 위아래다. 속여야지. 은석이가 초짜도 아니고. 상단으로 잡으니까 빌 수밖에 없어. 아, 괴롭다. 괴로워. 오늘은 코가리게 못 쓰게 해야겠어. 라스트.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야, 궤도 굴려, 궤도 굴려, 궤도 굴려. 은석아, 궤도, 궤도. 바퀴 들어가야지. 형수가 굴리고 나와야지. 양손 굴리고 나와야지. 은석이 지저분하게 가야 돼. 여기도 지저분한 스타일 아닌데 막 달라붙어가지고 막 권투 스타일 바꿔, 바꿔서 해야 돼. 자, 브레이크 떨어지고. 먼저, 먼저, 은석아 먼저. 김은석 먼저, 먼저. 그렇지. 잽으로, 잽으로, 둘 다 잽으로, 잽으로. 그렇지. 후리고 한 번 더 들어가야지. 은석아. 이렇게 한 번 더 들어가야지. 그렇지. 좌우로. 그렇지. 걸어 나와야지. 그렇지. 자, 스톱. 막 클린치에서도 막 때리고 그러는데 우리끼리 그럴 필요까지 없고. 그렇지. 형수 좋다 그런 거. 그렇지. 먼저 쳐, 먼저 쳐, 은석아. 먼저. 그렇지. 또 나와, 또 나와. 김은석 또 나와야지. 이 정도 파워 그만 올려, 파워 그만 올려. 자, 스톱. 스톱. 은석아 먼저, 먼저 터치 그만하고 먼저 쳐. 은석아 먼저 쳐. 먼저 치라니까 은석아. 형 나이 형 되잖아. 그렇지. 형끼리 그렇게 하면 그렇지. 은석아 쳐. 스톱. 브레이크 떨어지고. 클린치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
삼십 초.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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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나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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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지. 은석아 나와야지. 뭐하냐? 정식이 손 나오고 잘 쳐. 왜 안 내? 너네 짧은 것도 칠 줄 알잖아, 둘 다. 그렇지, 단검 싸움 해봐. 그렇지, 나오면 안 돼, 뒤로. 더 나와야, 더 나와야, 더 내, 둘. 더 나와야지, 더 나와야지, 은석아 더 나와야지. 손 안 내, 손 안 내, 은석아 손 대야지. 은석아 손 대야지. 완투! 같이 치우면서. 벌써 나와야지, 은석아 나와서 세게 치려고 그러면 안 돼, 은석아. 그리고 밸런스 빼야지, 형처럼. 그렇지, 같이. 어, 얼굴 얼굴 치지 마. 그렇지. 잘했어.
어우.
빨리 가.
어우.
요번 주가 다 했다. 야, T자 쓰고 해, T자 쓰고 해, 그렇지, T자 쓰고.
너무 좋아. 어.